안녕하세요, 와인덕후입니다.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마트 하반기 와인장터에 대해 소개하고자 합니다. 시월 십삼일부터 십구일까지 진행되는 와인장터는 하반기에 딱 한 번 진행하는데요. 삼만 원 이상의 와인들로 오늘은 선택해 보았습니다. 기대해주세요. 마르케제 안티노리 끼안티 클라시코 리제르바 오만 원, 슈퍼투스칸의 티냐넬로 밭에서 나온 산지오베제 포도로 만든 끼안티 클라시코입니다. 티냐넬로의 저렴이 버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그렇지만 끼안티 클라시코 리제르바급 중에서는 최고로 칠 수 있고요. 비비노 평점은 사 점 이 점입니다. 꽤 높은 점수죠. 다음 추천드릴 와인은 산펠리체 비고렐로입니다. 장터가는 오만 이천 원인데요. 이 와인이 슈퍼투스칸의 최초라고 합니다. 오십 년 이상 된 유서 깊은 와이너리에서 생산되었습니다. 비비노 평점은 사 점 일 점입니다. 와인킹님으로 인해 유명해진 와인, 아르헨티나 트라피제 와이너리의 명품 와인입니다. 다들 아시죠? 이스카이입니다. 이스카이는 안데스의 고대 민족이 쓰던 잉카어로 둘을 뜻하는 말로 레이블에 조이 텐슬리와 다니엘 피라고 두 명의 사인이 있습니다. 이스카이 말벡 까베르네 프랑, 이스카이 시라 비오니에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. 이 두 와인은 전부 비비노 평점 사 점 이 점이고요. 장터가는 오만 원입니다. 다음 소개해드릴 와인은 알바 드 도머스입니다. 칠레 마이포밸리 지역에서 재배되는 포도로 만든 와인인데요. 도무스 어리어 와인의 세컨 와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까베르네 소비뇽 칠십육 퍼센트, 멜롯 십팔 퍼센트, 프티베르도 육 퍼센트로 블렌딩이 되어 있는 와인입니다. 비비노 평점은 사 점 일 점이고요. 장터가는 삼만 구천 원입니다. 다음은 킬리카눈 코브넌트 쉬라즈입니다. 호주 쉬라즈를 좋아하신다면 무조건 고르셔야 할 와인인데요. 중국의 물량이 한국으로 풀려서 지금은 좋은 가격대로 살 수 있다고 합니다. 비비노 평점 사 점 영 점, 장터가는 삼만 구천팔백 원입니다. 플라네타 샤도네이입니다. 이건 제가 시월 세븐일레븐 편의점 와인에서도 한번 소개해드렸었는데요. 이탈리아 시칠리아 샤도네이로 친환경 유기농 포도 재배로 만들어낸 와인입니다. 비비노 평점은 사 점 일 점이고요. 장터가는 삼만 구천팔백 원입니다. 편의점 카드 할인을 적용했을 때 삼만 팔천구백육십 원이었으니 장터 가격이 좋네요.
드보 휘베 디브리입니다. 갑자기 샴페인? 이마트 행사에 자주 등장하기도 하고 엔트리임에도 오 년 병숙성을 끝내고 출시된 특징이 있습니다. 쌍파뉴 지역에서 상대적으로 유명하지 않은 지역에서 생산되었습니다. 샴페인 입문으로는 좋은 와인입니다. 비비노 평점은 사 점 영 점이고요. 장터가 사만 오천 원입니다. 그리고 추가로 십칠 일, 십팔 일에는 투핸즈 가든 시리즈가 세일합니다. 카드 결제 시 이십 퍼센트가 할인이 되는 행사를 진행하는데요. 할인 가격이 육만 팔천팔백 원입니다. 호주 쉬라즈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죠. 와이너리 설립 후 불과 오 년 만인 이천사 년에는 로버트 파커로부터 현존하는 남반구 최고의 와인 생산자라는 찬사를 받은 와이너리이자 와인 스펙테이터에 몇 번이나 이름을 올린 와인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가든 시리즈 전부 비비노 평점 사 점 이 점입니다. 이상으로 삼만 원 이상 와인 추천을 해드린 저는 와인 덕후였습니다. 다음은 삼만 원 이하의 와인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